뭐라고? 여자들 남자들 대전에서도 빠르다. 여자들도 빠르거든. 내가 더 빨라. 어디 볼게? 터보 액션. <laughs> 맨날 터보 액션이야. 별로 안 빠른데? <laughs> <laughs> 어제 소못 따라가겠네. 도우야, 엄마 좀 무서운데? 무서워. 이모는 어떡하지? 이모는 무서워요. 이모는 <laughs> 겁도 없네. 도우 진짜 용감하지요. 다리가 흔들려. 왜 그래? 리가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걸어야지, 다리가 어때? 괜찮아? 괜찮아? 저 <laughs> 조금 무서워 보이는데? 이게 응. <laughs> 어, 밑에도 숨을 자리게 생겼네? 는데 나도 계찮은로도감 싶다. 계곡 또랑 물소리 나네.

여기 앉으세요, 여러분. 제가 어? 사진 찍어 드릴게요. 아, 음, 제가 찍을게요. 오, 갔다. 멀 갔다. 멀 갔다. 멀리 갔다. 리가다 멀리 서 잡으면 안된다고 그랬어 그리네 아, 들들이 안에 아, 니렇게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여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 아, 와, 거북이다. 어? 거북이 찾았어? 아니. 여기 있잖아 거북이. 아니. 찾아봐. 이거요? 거북이가 있잖아 여기. 소 여기 봐 거북이가 매달려 있지? 음. 거북아 <laughs>